삼각형, 어? 항상 삼각형 구도로. 무슨 말인지 알겠지?
명심하겠습니다. 버스를 네! 서울에 유통 일정 보러 왔습니다. 네! 뛰어보겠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전화입니다. 예, 예, 예. 아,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예. 거래처 사장님 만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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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예. 당근냐?
아, 구찌 구두 맞습니까?
아, 맞습니다.
아, 아니시지.
아, 빨리 왔네. 아, 나 날씨가 덥네.
어, 온다 고생했습니다.
예, 예. 아, 딱. 저 내놓은 거 봤지? 예?
네, 네네, 구찌 구두 봤습니다.
구찌. 이게 사실은 사장님, 제가 팔기 전에 사장님한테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남자들은 세 가지 명품을 해야 됩니다. 자, 하나는 시계, 그 다음에는 이 혁띠.
아, 허리띠에.
아, 경상도 분이십네.
아, 예, 맞습니다.
어, 어. 그리고 마지막에 구두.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아, 그건 알고 있습니다.
이 구두도 명품을, 특히 구찌를 신어줘야 됩니다. 자, 왜냐? 이 사람의 발에는 오장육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이 발 오장육부를 구찌로 싹 감아. 그러면 다리가 건강해지면서 뽐도 낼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구찌발, 발구찌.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일단 물건 좀 보여주시지.
이백에 샀는데 제가 백에 갖고 가겠습니다.
어, 일단 물건 좀 볼게요. 예.
저 보증서하고 다 있거든요, 집에. 보이소, 찬찬히 보이소. 아,
아, 사장님 죄송. 아, 이런 쓰레기 같은 거 저는 못 신는데, 다 해져갖고 이 뭐 장난치시는 것도 아니고.
와, 예. 사장님, 이 보면은 요 뭐 C가 지금 조금 이 지워졌는데, 아, 제 말 들어보이소.
아니 구찌 C가 아.
C가 지워졌는데 이거는 사실 신으면 안 보입니다. 그 요 로고가 구찌 아닙니까? 그리고 요, 요 까진 거 요거, 요거는 그냥 구두방에 돈 삼천 원 주면은 깔끔하게 이게 나옵니다, 사장님.
자, 죄송한데 그냥 가시지.
예. 예?
아, 요 신고 왔다 요 개가 침울 것 같으니까 그냥 신고 가시지.
근데 이까지 왔는데 저기요, 보소.
아,
와, 당황스럽네. 가라고, 예.
응, 가시지. 아, 씨.
그러면은 경비 좀 챙겨주이소. 왜냐하면 요 온다고 내 기름값 한 이 리터 쓰거든.
무슨 개아리를 틀고 있노?
뭐? 개아리?
무슨 개아리 트는데?
야, 이 말투, 마, 니 어디서 생활했어? 어디서 생활했어?
울산 신영이다 와.
신여, 니 영동파 뚱남이 알아, 부산에?
아, 우리 삼 년 후에 선배.
내다, 임마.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삼 년 밑에 정비입니다. 죄송합니다.
어디서 이 새끼 건방지 이 새끼 말야.
죄송합니다.
어? 이 새끼 행이며 구찌 이백만 새끼.
죄송합니다. 신발에 거미줄 죄송합니다.
거미줄이 어디 있어? 니가 잘못 본 거야, 임마.
죄송합니다.
어? 사고 날 뻔했어. 새끼 행님이. 앉아.
자, 알겠습니다.
그래. 새끼 뭐 행님이 임마. 어? 앉아, 앉아. 편하게 있어. 자리 앉아, 앉아. 그래, 그래. 앉, 앉아, 앉아.
알겠습니다.
행님이 임마. 어? 니한테 임마 구찌를 임마 팔로 한대 임마. 니가 그런 식으로 하면 돼. 앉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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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라.
죄송, 죄송. 내리, 알겠습니다. 내리.
새끼 어디서. 니 행님 본 적 있어 없어?
벤지 있습니다. 내리.
앉아라, 앉아라. 그래, 앉아라, 앉아라, 앉아라.
자, 알겠습니다. 내리.
그래, 그래, 앉아라. 행님 본 적 있지 없어?
있습니다. 내리.
어?
저 뭐 예전에 저 직계 선배 중혜 형하고 같이 잔치집에서 인사 올렸습니다. 내리.
그래, 형님이 이제 어? 울산 아들하고 억수로 각별하다. 어? 무슨 말인지 아나? 어? 형님 있지? 어?
있습니다. 내리.
그 울산에서 있지? 어?
있습니다. 내리.
그때 부산에서 원정을 나갔을 때 있지? 어?
있습니다. 내리.
그때 울산 아들하고 있지?
있습니다. 내리.
시비가 붙었는데 있지? 어?
있습니다.
막 죽이니 살리니 막 있지?
내리.
어?
있습니다. 내리.
그래 해가지고 친해진 기라. 어? 그래서 이제 아무런 트러블이 없어.
없습니다. 내리.
그래, 그래, 그래. 니 아우는 요즘 뭐 하노?
어, 내리. 저는 울산 쪽에서 어, 해외나 국내 스포츠 중계 좀 하고 있습니다. 내리.
토사장이가.
맞습니다. 내리.
그래, 그래, 좋은 일 한다.
감사합니다. 내리.
뭐 언더랑 뭐 오버 쪽으로 움직이겠네.
위아래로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내리.
그래, 그래. 잠시 형님 전화 좀 받아.
내리.
예, 무슨 전화 좀. 예, 예. 아, 소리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혹시 스포티비 아십니까? 예. 예. 아니 거기 뭐 스포츠 중계권이. 예. 저한테 뭐 줄이 많이. 예. 그 이사진들하고 다 모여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뭐 이러고 있었나?
내리.
그래, 앉아 있어. 그래, 형님이.
잘 알겠습니다. 내리.
그래, 그래, 앉아라, 앉아라. 형님이 네 얘기를 조금 했다.
감사합니다. 내리.
그래, 그래, 그래. 형님이 뭐 신협 억수로 각별해.
내리.
어? 그만 육십만 원에 갖고 가라. 육십만 원에 갖고 가고, 아니다, 오십구만 원에 갖고 가소.
아, 감사합니다. 내리.
이거 신으면 발 건강에도 좋다.
내리.
어, 구찌발. 어?
내리.
한번 신어봐봐라. 이게 어떻게 신는지 알아?
아, 자, 뭐, 내리.
형님이 한번 보여줄게. 이 우리 같은 사무라이들은 어?
내리. 내리.
봐봐, 벌써부터 오장육부가 지금 싹 편안해지잖아. 이 구찌거든. 잘 안 들어가네. 아, 구찌야, 구찌. 어?
네리.
아따, 이 뭐 빡빡. 어? 오장육부가 건강해지잖아. 어? 봐봐라. 아우야. 이런 구찌를 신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면은 회사원밖에 안 된단 말이야.
맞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지? 어? 그렇다고 우리 사무라이들이 무슨 뭐 어? 내가 내요 한다고 이렇게 뭐 이렇게 걷는 아들. 이, 이 다리가 째진다고.
맞습니다.
어? 사무라이들이 다리가 째지면 되겠나?
안 됩니다.
항상 삼각형, 삼각형 구도. 어? 삼각형. 어? 항상 삼각형 구도로. 무슨 말인지 알겠지?
명심하십니다.
아, 대박. 야, 또 우리 또 막 주인한테 가네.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실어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신더라, 신어.
발 좀 넣겠습니다.
그래, 그래, 발 넣어도 된다. 그래, 그래. 들어가라.
힐입니다.
그래. 야.
딱 맞습니다. 신데렐라입니다.
그래, 그래. 신데렐라 맞다, 그래. 아우야, 그거 그거 타고 울산 내려가라.
네리.
케이티엑스보다 더 빠를 기다.
네리.
그래, 그래, 그래.
No, God, please, 일 느낌으로 날아가겠습니다.
그래, 그래, 가라, 가라. 가고 해가지고 오십구만 붙이소.
네리.
그래, 그래.
그 마스크 끼고 좀 내려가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마스크 끼워도 된다.
뒤에 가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빨리 가라.
들어가겠습니다.
케이티엑스보다 더 빠를 기다. 가라. 그렇지, 그렇지. 바꾸자. 그렇지, 좋다. 삼각형 유지하고 가라.
들어가겠습니다.
가라, 가라, 가라.
아, 네리.